그 다음에 미세먼지는 그렇고 여기 산성가스, 아황산가스나 질소산화물은 어떻게 되나? 마시면 저거는 폐의 세포가 이렇게 상합니다. 상하면서 그거를 방어하려고 이렇게 퉁퉁 부어버리는데, 퉁퉁 부으면서 이제 천식 같은 거 일어나, 천식 같은 거. 숨을 잘 쉬지를 못해가지고. 이 천식이 옛날에는 아주 희귀질병인데 지금은 굉장히 흔한 병이 됐습니다. 천식이. 그런데 우리가 지금 암이 70년대는 20명에 1명이 암이 걸린다 그랬습니다. 지금은 3명에 1명이 암이 걸리는데 사망원이 1위가 암이거든요. 암 중에서 무슨 암으로 제일 많이 죽는 건 폐암입니다. 폐암. 3명에 1명은 폐암으로 죽습니다. 병원에 가보면 폐암병동에는 막 청합니다. 청합니다. 이거 거의 살 가망이 없다 그래가지고. 암 환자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폐암이 옛날에는 별로 없었는데 갑자기 확 늘었습니다. 갑자기. 흡연율은 줄어들었는데 폐암이 왜 저렇게 늘었나? 미세먼지 때문에 봐요. 미세먼지. 미세먼지 중에 특별히 우리가 주목할 미세먼지가 있는데, 이거 미국에서 조사를 했어요. 미국에서 우리 폐암 걸리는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물질이 뭔가 했는데 디젤 배기가스라. 디젤 배기가스가 70% 영향을 미친다. 근데 미국에는 디젤차가 10%도 안 됩니다. 그래도 디젤 매연이 70% 폐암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미국 환경청에서 그랬습니다. 미국 환경청에서. 그 다음에 자동차 배기가스 딴 거 다 보태면 자동차 배기가스로 인한 게 90% 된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흙먼지, 황사 날라오는 거, 그 미세먼지 가지고 너무 그 걱정이 아니고 우리가 자체 날라오는 그게 지금 큰 걱정인 겁니다. 황사 날라오는. 고등어 구이가 문제가 아니고. 근데 이 우리나라는 지금 디젤차가 얼마나 됐나? 지금 절반이 넘었습니다. <laughs> 디젤차를 친환경 차라 그래가. 지난 이명박 정부 때부터 시작해요. <laughs> 그걸 왜 이렇게 보급해요? 디젤차를. 여러분 옛날 저 디젤 버스 여러분 매 마셔 보셨죠? 그 맡으니까 막 쓰러질 것 같죠? 그런 게 디젤 매연. 엄청 독합니다. 디젤 매연은. 아까 석유에서 봤잖아요. 디젤이 그게 나쁘기 때문에 아주 고온으로 그 엔진을 돌리고 그 나오는 배기가스도 보면 이같이 고분자 물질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독합니다. 디젤을 그렇게 많이 보급해가지고. <laughs>
경유가 디젤입니까?
네?
경유 차량.
그 경유가 디젤이죠. 예. 내가 참 경유라고 안 써놨고 디젤을 써놨구나. 경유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산성가스를 마시면 이게 나무 잎사귀 저렇게 탑니다. 나무 잎사귀가. 지의류를 해놨는데 지의류가 뭔가 하니까 여기 산에 올라가 보면 바위나 나무 둥치에 보면 좀 딱딱한 것 같은 게 허연 게 붙어가 있습니다. 연한 연두색 붙어가 있습니다. 그게 지의류인데 지의류는 없습니다. 다 죽고 지의류. 지의류가 왜 그렇게 약하나 하니까 지의류는 숨구멍을 다른 식물들은 숨구멍을 공기 나쁘면 닫아버리니 이건 숨구멍을 닫을 줄을 몰라요. 그래서 그냥 뭐 노출되니 그냥 다 죽습니다. 지의류가 제일 빨리 죽습니다. 지의류가. 그 다음에 또 석면이 앞으로 참 큰 문제를 일으킬 거로 이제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 석면이 엄청 많이 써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석면이 왜 문제가 되는가 하니까 석면이 그냥 성분은 보면 그냥 돌입니다. 돌. 성분 자체가 똑같지 않습니다. 석면이 뭔가 하니까 이게 보면 현미경으로 보면 저 찌삐찌삐한 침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게 한번 숨을 쉬가지고 드러나 놓으면 혹이 박히면 우리 몸이 그거를 이제 외부에서 온 병균이라 가지고 둘러싸가지고 피가 둘러싸가지고 이제 죽여야 되는데 저기 죽겠습니까? 돌멩이가. 그러니까 이거 이제 몸이 박히면 이게 막 그냥 굳어져 가지고 나중에 섬유질화되고 그래서 이게 암이 걸리고 그게 이제 석면폐증입니다. 석면폐증. 스티브 맥퀸이라는 영화 배우가 그 사람이 아주 용감해가지고 막 불에도 막 뛰어가고 이런 걸 스턴트를 막 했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불로 뛰어들어갈 수가 있나? 옷을 입고. 석면 옷을 입고 뛰어들어간 거예요. 석면 옷. 석면 폐암으로 죽었습니다. 석면 폐암으로. 서울농대 교수가 식물 발화 실험을 하는데 학생들 대해 실험을 하는데 그게 물 주도 안 섞는 게 석면이거든요. 돌이니까 그거 섞였어요. 석면 가지고 발화 실험을 했는데 그 교수도 폐암으로 돌아가셨고 그 학생도 석사 끝나고 나서 미국에 박사하려고 들어갔는데 막 폐암으로 죽었습니다. 학생까지도. 그 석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석면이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는 이유가 석면이 그렇게 큰 폐물질인 줄 알고 미국에서 72년도에 사용 금지했습니다. 생산 금지가 사용 금지했습니다. 생산하는데 사용이 안 된다. 그럼 그게 어디 가겠어요?
우리나라에 뭐 대량 들었습니다. 그리고 뭐 지붕에 뭐 이런 거 하는 거 석면을 다 적어요. 그리고 그 전에 또 몰라서 그랬지만은 시골에 가면 다 슬레트 지붕에 슬레트가 다 석면입니다. 그래서 학교마다 지금 석면이 다 들어가고 빼내야 되는데 그걸 지금 그래서 이게 석면이 하도 많이 퍼져가 있으니까 그냥 아무 연고도 없는 사람이 <laughs> 그냥 석면폐증을 재수가 없으면 죽는 거죠. 재수가 없으면 석면폐증이 걸립니다. 이게 앞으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석면폐 피해를 입을 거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실내 오염 때문에 많이 죽는다 그랬잖아요. 실내 애들이 실내 오염 때문에. 실내 오염 때문에 왜 죽는가 하니까 실내 공간에 이 환기를 잘해야 돼. 환기가 잘 안 돼가지고 그래 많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건축 자재가 보면 요새 얼마나 뭐 칠을 많이 한다고 이래가지고 뭐를 많이 붙였습니까? 건축 자재 엄청 독한 냄새 많이 나죠. 그리고 세멘트 자체도 보면 거기다가 온갖 산업 폐기물을 넣어가지고 태워가지고 세멘트에 넣어놔 버려가지고 <laughs> 세멘트에도 많이 나옵니다. 세멘트가 왜 얼마나 독한가 하니까 제가 아는 사람이 한 영문학자가 있었는데 영문학자 그 사람이 당나귀를 키웠습니다. 그분이 옛날 김대중 대통령 영어 통역하시던 분인데 그걸 이제 그만두고 시골에 당나귀를 키우는데 당나귀를 키우다 보니까 당나귀를 흙집에 넣어놔놓으면 아주 피부도 보들보들하고 이제 윤기가 나고 좋은데 세멘트 집에만 넣어놔놓으면 피부병이 나더랍니다. 당나귀가 세멘트 집에 넣어놔놓으면. 세멘트가 왜 그렇다고? 세멘트도 사실 여전히 돌이고 뭐고 거기다 그게 아니고 거기다 여러 가지 산업 폐기물을 섞어가지고 태운 걸 섞어가지고 일본에 수입해가지고도 막 넣었거든요. 그런 이제 독한 겁니다. 그게. 건축자재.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는 이걸 갖다가 sick building syndrome이라 그러는데, sick building syndrome. 그건 빌딩에 뭐 환기가 잘못돼 가지고 뭐 세균도 돌고 해가 병 걸리는데, 우리나라는 새 집에 특별히 새 집에 이제 이런 게 많이 나오니까 우리는 새집 증후군이라 이름을 붙였죠. 집에서 어디서 이렇게 많이 나오나 오염이. 아까 말했듯이 세면 자체에서 그렇게 독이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자재를 많이 붙입니다. 보면 특히 가구 같은 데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고요. 우리나라는 카페트를 안 쓰지만 미국은 집집마다 카페트입니다. 카페트에 들어가는데 카페트를 조사해보면 카페트가 큰 문제가 있습니다. 신발 신고 미국 사람 사용하거든, 사거든요. 그러니까 뭐 농약, 뭐 잔디 뿌려놨던 농약이니 뭐니 이런 것들 다 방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새 미국 사람도 이제 좀 부자고 똑똑한 사람들은 카페트를 안 하고 이게 마루를 씁니다. <laughs> 마루를 신발 벗고 들어가게 하고. 아직도 미국의 촌 사람들은 그걸 다 신발 신고 그냥 카페 쫙 깔아가지고 그런데 그게 오염이 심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이제 뭐 하는데 특히 이 중에서 또 오늘 말하다 보면은 부엌의 가스레인지입니다. 가스레인지가 가스가 오염은 적긴 하지만은 석유나 이런 데 비해 가지고는 그래도 거기서 요리하는 과정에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오염이 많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우리나라 실내 좀 조사했더만은 포름알데히드, 톨루엔 이런 게 다 기준치 이상을 초과한 게 많이 나왔거든요. 저게 얼마나 심했는가 하니까 제가 3년 된 집에 하면 방배동 아주 아주 부자 동네 집입니다. 그제 저도 돈이 좀 있어가지고 그 집에 한번 이사 가볼까 하고 갔는데 3년 된 집인데 집이 주인을 비웠습니다. 그래서 문을 딱 닫아놨죠. 우리 집 사람 내가 들어가 숨을 못 쉬고 나왔습니다. 3년이 지나도록 얼마나 독하던지. 그렇게 가구에 지금 엄청 많이 칠해놓은 겁니다. 이게 이렇게 초과한 게 많습니다. 초과. 근데 이게 온도가 높고 습도가 높으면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새 집 지어 놔놓으면 뭐 좋은 재료를 써야 되겠지만은 그 정부에서 규제를 잘 안 되는 게 많거든요. 조그만 것들은. 그냥 안 되는 거는 이제 좀 온도를 올리고 습한 날에 그렇게 좀 빠져나가도록 빨리 빠져나가도록 해야 됩니다. 몇 달 되면 뭐 제법 많이 빠져나갔죠. 그 정도만 하더라도. 그리고 또 공기를 조사를 해보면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 나왔습니다만은 바깥 공기보다 학생들 실내 공기가 더 오염됐다 그래 나왔죠. 그 온도에 많더라. 실내 공기가 더 나쁩니다. 많은 경우에, 대부분 경우에. 이거 미국에 조사한 건데 바깥 공기 하얀 거, 가운데 실내 공기. 실내 공기보다 더 나쁜 게 사람이 숨 쉬는 공기입니다. 숨 쉬는 공기. 그래서 우리 기준은 어떻게 만드는가 하니까 기준은 실험해가 합니다. 실험해가지고 딱 이게 통 안에다가 온도를 넣어놓고 동물들 집어넣고 그래가지고 아, 이게 이런 공물이 좀 해가 있구나 해가지고 기준을 정했는데 실제로 사람이 쉬는 공기는 바깥에서 된 공기보다 훨씬 나쁜 공기로 숨 쉽니다. 우리가 숨 쉬는 거는. 왜 그렇나? 실제 조사하는 거 보십시오. 바깥 공기, 실내 공기, 사람 숨 쉬는 공기. 숨 쉬는 공기가 훨씬 나쁘죠. 숨 쉬는 공기가. 왜 나쁜가 잘 봤습니다. 실내 공기, 잘 때는 막 그냥 잔잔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일어나가지고, 출근할 때 보면 차 공기 따라다니기도 하고, 길에 오염된 거 마시고, 그 다음에 뭐 어쩌다 보면 막 담배 피우는 데 들어가기도 하고, 그리고 막 다 또 집에서 부엌에서 이제 요리한다고 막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숨 쉬는 공기가 훨씬 나쁜 겁니다. <laughs> 숨 쉬는 공기. 그래서 우리 기준하고 쩍 해놓은 거 사실은 실제로 우리가 맞지는 않다. 우리가 <clears throat> 더 기준 더 강화돼야 되고 더 깨끗한 공기를 만들어야 된다. 그 실내 공기 아까 보면 뭐 여러 가지 칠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막 튀어나오는 게 있으니까 그게 그 휘발성 오염 물질. 그리고 바이오 에어로졸 했는데 미국에서 학회를 하는데 사람들이 집단 발병을 해가지고 죽었습니다. 우리말로 레지오넬라 병이라 그랬죠. 리지오넬라라는 동네에서 거기서 학회를 하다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에어컨을 통해 가지고 박테리아가, 세균이 들어와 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라돈이 또 문제가 된다. 라돈이 <clears throat> 지하에 우라늄이 있으면 우라늄 거기서 지하에서 라돈을 뽑아냅니다. 라돈을 수명은 짧은데 반감기는 뭐 며칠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실내공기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지하에 막 들어가서 산다든지 할 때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특히 문제가 되는데 어딘가 하니까 <clears throat> 충청도의 영동 옥천고 지역에 가면 우라늄이 있습니다. 우라늄. 그래서 우라늄에서 라돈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전에 지하수를 조사해 보니까 라돈이 기준치 넘었다 한 데가 바로 그 동네입니다. 그래서 그 동네는 그 라돈이나 우라늄 이런 것들이 뭐 공기만 나오는 것이 아니고 이제 음식으로 축적이 되겠죠. 물에도 나오겠죠. 지하수로 나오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는 뭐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옛날에 그래서 그 동네는 뭐 언청이하고 바보가 많이 생산된다 그런 나온다 그러는데 <laughs> 그게 혹시 저거하고 관계가 있는 거 아닌가 우리가 좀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동네 나오는 농산물 좀 단지하고 섞어가 주는 게 좋을 거예요. 섞어가지고. 미국의 비를 보니까 여기 서부 지역은 괜찮지만 동부 지역은 다 산성비가 다 내립니다. 미국 공기는 우리보다 훨씬 깨끗합니다. 그래서 산성비가 제일 많이 내립니다. 먼지가 날라오면 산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먼지가 날아 산성이 떨어지는 게 더 좋은 건가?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먼지 자체가 문제가 되니까. 그래서 미국 이것만 하더라도 참 공기, 정말 오염 안 된 공기는 거의 뭐 미국 중서 중에서 거의 극소수다. 요 서쪽에 여기 조금 이 정도만 오염 안 되고 나머지 다 오염됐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산성비가 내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나. 식물들이 아까 저게 사진 보셨겠지만 식물들이 잎사귀가 탑니다. 옛날에 우리나라에 서울 공기가 엄청 나빴을 때는 비만 오면 꽃동네, 꽃이 막 그냥 꽃이, 빨간 꽃이 이제 허옇게 빗방울 떨어지는 데마다 그래 됩니다. 그런 식으로 식물들이 이제 <clears throat> 손상을 첫째 바로 입어요. 그리고 그게 산성비 자꾸 내리되면 토양에 있는 광물을 갖다가 영양물을 다 씻어 내려갑니다. 토양이 척박하게 됩니다. 그리고 산성을 수소이온을 토양에 다 남겨놓고 가거든요. 토양이 산성이 되는 거죠. 토양 자체가. 토양이 산성이 되면 미생물이 활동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산성이 되고 나쁘면 자라는 게 곰팡이들이 잘 자라요. 곰팡이들이. 건강한 미생물들은 못 살아. 곰팡이들이 자랍니다. 이런 발가락에 무좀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음식물에 잘못되면 피는 거. 곰팡이들은 물기가 없어도 잘 자라고 산성이 돼도 잘 자라고 알칼리 잘 자라는 그게 곰팡이죠. 환경이 나쁘면 곰팡이 자랍니다. 이 곰팡이들이 병을 옮기가 식물들이 잘 자라지를 못하게 합니다. 식물들이. 그리고 우리나라는 토양이 많아가지고 산성비 오더라도 광물을 흡수해가지고 물 다 중성이 금방 됩니다. 근데 저 북유럽이나 카나다 이런 데는 가면 토양이 참여할 수 거의 없습니다. 거기는 물이 산성이 내리면 호수 그대로 산성입니다. 산성. 그 산성 호수라고 써붙여 놨는데 많은 호수들이 그게 자랑하려고 붙인 게 아니고 조심하라고 산성 호수니까. 그 물이 산성이 되면 물고기들이 제대로 자라지를 못합니다. 물고기들이 pH를 조절할 수가 없어가지고 생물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산성비가 내려서 나타난 피해라고 이렇게.